에어비앤비를 이용하고 다음날 사장님께 문자를 남겼어. 어제 불멍 사용했고 맥주 네 캔 마셨습니다. 금액 말씀해 주시면 입금하겠습니다. 바로 답장이 왔어.
네, 불멍 이만 원, 맥주 팔천 원으로 총 이만 팔천 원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.
근데 사실 진짜 문제는 전날 술 마시다가 와인잔 하나를 깼다는 거야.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렸어. 어제 술 마시다가 와인잔 한 개를 깨뜨렸습니다. 죄송해요. 변상해드리겠습니다. 그랬더니 주인분이
괜찮습니다. 유리잔이 깨질 수도 있죠. 변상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런데 그 와인잔은 정말 귀한 잔이었습니다. 우리 딸이 모스크바 차이코프스키 콘스바토리를 졸업하던 때 총장님이 직접 선물해 주신 겁니다. 아내와 제가 매일 사용하다가 펜션에 두었던 건데 함께 부딪히면 하던 경쾌한 소리가 참 듣기 좋았거든요. 나머지 잔들은 또 다른 좋은 분들이 사용하시겠지요.
머릿속이 하얘졌어. 그래서 나는 이렇게 보냈어. 정말 죄송합니다. 제발 변상이라도 하게 해주세요. 제발요. 실수로 깬 잔이 누군가한테는 소중한 기억이 담겨있던 거잖아. 얼마를 변상하는 게 좋을까?